군대 가기 싫어요.
근데 언제 갈 거야?
아, 몰라. 진짜 언제 가야 돼? 아.
될 수 있으면 안 가고 싶어요.
철이 들었어요. 한마디로 말하면. 네.
저를 스스로 되돌아보는 계기가 될 수 있어서 참 좋았거든요.
저는 이제 군대에 있을 때 몸무게가 팔십 몇 킬로였는데 그때 저 이십 킬로그램 빼고 왔어요.
이제 자신의 모자란 부분을 쉽게 고쳐줄 수도 있고 되게 유익한 점이 많은 곳이거든요.
누구나 친구가 될 수 있고 의지할 수 있는 내 전우를 만드는 곳이니까 화이팅!
어, 군대에서 칠 년을 근무하는 동안 내 인생에서 너무 많은 걸 배웠어요.
네요. 아 진짜 정말 개운, 이건 갔다 오면 알아요. 정말 개운해요.
필승!
군대 잘 다녀오시군요. 대한의 권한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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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화이팅! 잘 다녀오세요.
국군장병 오빠들 힘내세요! 화이팅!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아들 잘 다녀와! 화이팅!
잘 다녀와!
화이팅!
화이팅! 잘 다녀오세요.
화이팅!
화이팅!
남자가 군대를 가는 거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 군대에 갔다 와야지 진짜 딱 제대로 된 남자가 되는 것 같아요.
그래도 군대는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
건강한 대한민국 남자라면 군대를 가야죠.
충성 한번 해주세요.
충성, 충성, 충성.
충성. 충성.
오케이. 충성.
충성.